오늘은 12월 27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사람은 갑진, 병자, 을축일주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을목, 화초와 같아요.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견디어내는 생명력이 남다르죠. 변화에 민감하고 자생력도 으뜸인 성격을 갖습니다. 특히 누구나 좋아하는 꽃이나 화초와 같아서 타인들로부터 사랑받고 인정받으며 관심을 얻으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서 활발하고 부지런합니다. 또 대인관계 등에서도 좋다는 특징이 있어요. 화초는 꽃을 피워서 아름다움을 가져야 세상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겨울의 화초는 차가운 한기는 을목에 더더욱 움츠리게 하고 생존에도 위협적이죠. 그래서 반드시 따뜻한 기운이 병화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 병화가 있으면 목화통명이 되어서 화술이 뛰어나고 활동력과 자신감이 배가 되어 맹랑하고 야무진 사람이 됩니다. 오늘 팔자를 살펴보면 엄동에 출생해서 지지에서도 매우 한습합니다. 월간에 병화가 투출하여 한기를 제거해 줘서 공부도 잘하겠지만 표현력과 기억력 또는 수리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상관이 희신이 되어서 자신감 넘치는 사람입니다. 출생시에서 희신인 병화가 득소득세하는 때를 만나면 더욱 능력이 우수하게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